반갑습니다. 빠돌군입니다. 오늘 만들 영상은 중년간지가 무엇인지 제대로 가르쳐줄 캐릭터 연무에 대한 내용이다. 필자가 가장 좋아하는 주먹을 사용하는 캐릭터이자 제대로 된 격투가 무엇인지 가르쳐줄 연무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자. 연무는 보는 것만으로도 신사라는 이미지가 바로 떠오르는 캐릭터로 뇌황권이라는 권법에 능한 권법가라고 한다. 하지만 이렇게 점잖아 보이고 신사 같아 보이는 연무의 과거는 생각보다 파란만장했는데 젊은 시절의 연무는 극한의 에너지를 방출하는 것을 추구했으며 광란의 뇌전으로 모든 상대를 꿰뚫는 것을 좋아했다고 한다. 허나 너무 자만심에 취해있던 것일까? 자만심으로 가득 차있던 그는 어느 날 적의 함정에 빠져 머나먼 타향으로 떠날 수밖에 없게 되었다고 한다. 타향을 떠도는 세월 동안 연무는 끊임없이 자신을 반성하여 단련하였고 이에 뇌황권의 도를 깨닫고 최고 전성기에 이른 연무는 자신을 함정에 빠뜨린 자를 쓰러뜨리고 상대의 숨겨진 악행을 알리는 것으로 복수를 마쳤다고 한다. 이야기를 들으면 이것 참 낭만이 가득한 내용이 아닐 수 없는데 젊을 땐 누구나 실수를 하지만 이를 반성하며 단련하고 이겨내는 연무의 모습이 참 멋지고 대단하다고 필자는 생각한다. 또한 현재 연무는 권법 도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평판으로 잘 운영 중이라고 한다. 각각의 손님마다 조건을 맞춰 현재 상황에 가장 적합한 권법을 추천해주며 성심성의껏 한 명씩 진심을 다해 가르쳐준다고 하는데 사실 저렇게까지 하는데 평판이 나쁘기가 힘들지 않을까. 솔직히 기회가 된다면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은데. 연무의 전투 메커니즘은 너무나 간단해서 딱히 설명이 필요 없을 지경이다. 오로지 주먹에 모든 것을 쏟아부은 캐릭터로서 연무가 공명 스킬을 발동할 때 뇌주가 생성되고 이 뇌주가 생성되었을 때 뇌전의 영역 또한 생성된다. 또한 연무를 포함한 파티원이 뇌전의 영역에서 적에게 피해를 입히면 적에게 전도 속성의 협동 피해가 추가로 들어가며 동시에 뇌주는 연무에게 지속적으로 특수 에너지를 회복시켜주고 협동 피해가 발동할 때 추가로 특수 에너지를 제공한다. 여기서 특수 에너지가 가득 찼을 때 다시 한번 공명 스킬을 길게 누르면 특수 에너지를 전부 소진하고 특수 상태에 진입한다. 특수 상태니까 뭐 엄청난 기능이 있을 것 같지? 아니, 사실 그냥 평타 강화가 전부다. 조금 김새긴 하지만 길고 장황한 설명을 줄여보면 평타 강화의 저항 능력 상승 정도. 그러니 이제 연무의 전투 메커니즘을 정리해보면 연무가 공명 스킬을 쓰면 파티원에게 버프를 주는 기둥이 생기고 이 기둥은 적을 공격할 때마다 추가 피해를 주며 연무의 특수 에너지를 채워준다. 정도만 알고 있으면 충분하겠지. 생각보다 전투 메커니즘이 밋밋해서 안타깝지만 그래도 우리에겐 공명 해방이 남아있다. 연무의 공명 해방은 주먹의 내전에 힘을 담아 전력으로 내지르는 기술로 진짜 필자는 이보다 더 간지가 뒤지는 기술이 없다고 생각한다. 특히 중간에 한번 멈췄다가 펑 하고 터지는 연출은 박수를 치지 않을 수가 없다. 시청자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반박하지 못할 것이라고 가히 예상해본다. 봐라, 이 간지나는 필살기를.
이게 낭만이지. 이상으로 연무에 대해서 알아보았다. 처음 캐릭터의 기술을 보았을 때와 진짜 간지 뒤진다, 이게 주먹이지 음음하고 팬티를 적셨는데 안타깝게도 상상 이상으로 밋밋한 캐릭터였다. 하지만 그래도 아직 주먹의 낭만과 공명 해방의 간지만큼은 살아있으니 어찌저찌 굴려보면 괜찮지 않을까 하고 조심스럽게 생각해본다. 원래 캐릭터는 애정으로 키우는 법이니까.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으며 영상이 유익했거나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